여기는 티벳, 아 티벳이 아니지. <laughs> Dharamsala 위에 있는 맥클로드 간지. 와, 여긴 우리가 묵을 숙소. 쿤가? 쿤가냐? 음, 쿤가 레스토랑 백이십오의 쇼부를 보긴 했는데 저기가 바로 우리가 묵을 방. 아, 제발 여기서는 잘 쉬었다 갔으면. 제발 변덕 안 부리고. <laughs> 아, 먹구름 밀려온다. 바로 쫄락한 음, 외곽에 둘러싸여져 있는 코라. 여기를 돌면서 기도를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코라. 코라가 돈다라는 뜻이 담겨 있고 옴마니 빼메홈 하고 기도를 한답니다. 티벳의 독립을 기원하는 간절합니다. 아마도 남갈사원 티벳 박물관
저기가 남갈사원 아니야? 저 뒤쪽이? 저기 뒤에 뭐 하나 있는 것 같은데?
뒤에가 음, 가보자. 여기 정체는 알 수 없으나 촛불을 많이 피워놔서 너무너무 예쁘다. 뭐 하는 곳인지는 모르겠네. 사람이 있긴 있는데 음식하는 곳도 아니고. 예쁘다. 나무를 베지 않고 구멍을 뚫어서 이렇게 자랄 수 있게. 참 이렇게 건물을 짓다니 대단합니다. 참.
여기가 바로 티벳 뮤지엄. 어, 여기가 깊숙한 곳에 있으니까 못 찾지. 아유, 이게 무엇이여. 널브러져 있는 개들 좀 보세요. 아이고, 완전히 개판이구만 아주. 아이고, 이게 살았는지 죽었는지 어쩜 똑같은 방향으로 이러고 다 널브러져 있냐. 일어나지도 않아요. 아유, 인간들. 음, 길을 막고 또 여긴, 아유, 더워가지고 그냥. 미안, 깨워서. 아우, 인간들 미치겠다 진짜. 지금 티벳 뮤지엄 돌아보고 가슴 착잡한 가슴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데 저놈의 개들이 그냥 사람 또 웃기게 만드네. 어, 저 뒤집어진 거 어떻게 찍어야 돼, 쟤네. 어머, 저 어떻게, 무슨 자세야 저거는. 어휴, 죽었는지 살았는지. 여기가 바로 네충 곰파. 별로 생각했던 것보다 뭐 큰 것 같지는 않고, 달라이 라마 십사 대 달라이 라마가 아, 티벳 여기로 인도로 망명하던 날짜도 여기서 점쳐서 정해진 날짜에 음, 망명을 했다고 합니다.